함께 찬양하십시다. 찬송가 252장입니다. 찬송가 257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은혜의 찬송을 입속에 부름은 어린 양 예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7장 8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8절부터 16절입니다. 7장. 내가 혼인하지 아니한 자들과 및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혼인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혼인하는 것이 나으니라.
혼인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리지 말고 만일 갈릴지라도 그냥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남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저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인하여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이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라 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속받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어찌 아내를 구원할 수 있으리요? 알 수 있으리요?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오해하는 지점이 있는데, 예수님 믿을 때 완벽한 삶의 정리, 그 다음에 완전히 문제들은 100% 없어지고, 물론 맞습니다. 근데 오히려 복음 안에서 보면은 삶의 문제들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그 문제가 여전히 있는데 그거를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주시는 경우가 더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양상의 문제들을 중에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파가 갈린다거나 또 그 안에서 영적으로 교만한 문제라든가 또 은사가 나타나는데 은사를 잘못 활용해서 생기는 문제도 있고, 오늘 또 보면은 교회 안에 결혼을 어떻게 유지를 해야 될까, 독신의 은사, 또 성적인 부분, 이혼해야 되나 재혼해야 되나, 신앙이 다른 배우자하고 지낼 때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저런 요소들에 대해서 바울이 되짚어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면 오늘날에도 이런 문제들이 있거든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실은 신앙이 없는 게 아니고 열심히 분명히 있었습니다. 오늘날 보면 교회들이 아예 다 식어버린 교제 중심의 교회 혹은 어떤 다른 목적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잘 믿어보려고 하는 그런 교회인데도 이런저런 문제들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거룩하게 좀 살아보고 싶다, 이런 방향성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극단적으로 갔어요. 결혼 자체가 육체적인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결혼하면은 육체적인 거 아닌가, 결혼 자체가. 그 다음에 신앙을 위해서 가정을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신앙을 더 지키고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가정을 그냥 내려놔야 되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믿지 않는 배우자 있으면은 내 신앙에 방해가 되니까 헤어져야 되나. 예, 신앙 중심은 좋은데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어서 목회적으로 이제 답을 합니다. 교리적으로 얘기를 한 건 아니고요. 목회적 관점에서 이야기를, 방향을 제시합니다. 8절을 보면요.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바울은 이제 결혼하지 않은 자들, 그 다음에 과부들, 아주 특별한 케이스죠. 특정 대상을 말씀하면서 실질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 이거는 독신의 은사가 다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 안에. 이거는 뭐 독신의 은사, 이게 뭐, 보편적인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바울이 이제 자기가 이제 사명 감당하면서 독신의 은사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사명 감당하면서 독신으로 지내보니까 이게 낫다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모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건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모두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나한테는 유익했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 전할 때 자꾸 이제 거추장스러운 부분들 없이 그냥 깔끔하게, 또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예, 자녀가 있고 또 아내가 있고 그러면은 너무 위험천만한 삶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신이라고 하는 게 보면은 영적으로 더 우월해서 뭐 그런 어떤 게 아니고 주님께서 특별한 사람에게 주신 은사다라고 하는 거죠. 저희가 저번에도 말씀 나눴던 것처럼 은사 자체가 위아래를 나눈 건 아니다, 그 말씀을 드렸죠. 9절 보시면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주 현실적인 얘기를 하죠. 육체의 정욕을 그냥 꾹꾹 누르라 이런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우리의 그 내적인 욕망이 연약한 것을 알고 아시고 하나님이 아시죠. 그리고 그거를 품을 수 있도록 결혼의 질서, 결혼을 통해서 주님께서 그 막 정욕이 불같이 타오르면서 신앙을 유지하는 게 어려우니까 결혼 제도를 통해서 살아가는 것이 낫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10절에 보시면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약간 좀 분위기를 바꿔서 여기 보면 이제 개인적인 권면이 아니고 주님의 명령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결혼은 감정적으로 우리가 만나죠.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만나는데 결국 보면은 언약 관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무거운 책임도 있는 거고요. 해야 할 게 꼭 있습니다. 또 자녀들이 생기면 더 그렇죠. 또 쉽게 헤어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죠. 바울은 결혼을 쉽게 끊을 수 있는 관계가 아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은 누굴까요? 이런 케이스에서. 그 사람은 관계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사람. 그리고 더 무거운 책임을 느끼는 사람. 그게 진짜 신앙인이겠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사랑합니다. 그런 감정적 얘기가 오고 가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교회와의 관계도 마찬가지겠죠. 교회에 대한 책임이 있고 그리고 서로가 그 언약 관계 속에서 사랑하는 겁니다. 11절 보시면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그 다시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만약에 갈라진 관계가 깨지고 갈라진 상태를 바울이 부정을 하는 게 아니고 현실 부정이 아니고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무조건 참으십시오. 그것도 아니고 쉽게 끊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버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바울이 말씀을 하는 걸 가만 보면 그 기저에 아주 어떻게 보면 난제들일 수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살려볼까? 그게 기준이 됩니다. 그 생명을 살리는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우리가 교리나 제도가 사람을 죽이는 방향으로 가면 안 되겠죠. 아무리 맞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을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갑니다. 12절 보면 그 밖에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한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믿지 않는 배우자하고의 결혼하는 부분. 오늘날에도 그런 질문 많이 하죠. 청년들. 목사님, 제가 사귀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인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이 믿지 않는 사람하고 살면 평생 고생 아닙니까? 어떤 경우엔 또 담대하게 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서 또 사귀고 결혼을 하기도 합니다. 초대교회도 이런 문제가 제기가 있었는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을 하냐면 믿지 않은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버리지 말라. 버리지 말아라. 이 당시 상황하고는 맞지 않은 얘기입니다. 버리는 게 일상이 됐던 시대거든요. 근데 그 여자의 그 권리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약화된 시대인데 그냥 버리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근데 버리지 말며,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여인은 한 번뿐인 삶인데 너무 비참해지기 때문에 버리지 말며. 13절 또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남자나 여자나 똑같은 기준입니다. 남자가 그렇게 하면 여자는 그 남자를 버리지 말며. 14절 보시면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이제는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그렇죠. 한 사람의 믿음이 강한데 그 배우자를, 믿지 않은 배우자를 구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관점에서 보면은 오히려 한 명 구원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어려워하시는 경우들도 봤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그 한 사람 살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참 좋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5절 보시면 혹 믿지 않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하나님은 화평 중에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이게 이제 바울이 신앙을 강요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화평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다. 네. 그 다음에 16절 보시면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지 어찌 알 수 있어요. 남편이 별로 믿음이 안 좋은데, 그런데 믿음이 좋은 아내가 그 남편을 구원하면 정말 좋은 일이죠. 그리고 희망이 여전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회적으로 상담할 때도 보면 이 말씀을 그냥 그대로 같이 나누면 참 좋은 거죠. 너무 사랑하는데 한쪽이 믿질 않거나, 근데 감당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그리고 결단을 해서 그 사람이 이 믿음 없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그 결단을 하게 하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거죠. 근데 그게 구원의 소망을 나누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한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제가 만약에 목회자로서 저희 여자 청년들이 믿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겠다 그러면 막고 싶긴 합니다. 네. 막고 싶은 마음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왜냐면 고생할까봐. 그리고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남성들 혹은 뭐 여성이 될 수도 있겠고, 그런데 또 잘 봐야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미 그렇게 된 경우에도 버리지도 말고 언약 관계를 깨지 말고 만연한 그 당시에 있었던 일들 그렇게 하지 말고 또 구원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쉽게 버리고 뭐 신앙이라고 하면서 또 그렇게 하지 말고 언젠가는 벗어날 날이 언젠가는 오겠죠. 시간이 어떻게 흘러갈지 가지만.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시면 신앙은 우리를 현실 부정하게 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죠. 어떻게 보면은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한쪽이 신앙에 맞지가 않고 그러면 어려운 문제고, 그거를 피해가는 게 아니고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님께 달라고 기도하면 그 은혜가 넘쳐서 그 암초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배가 그 위로 지나가게 되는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 신앙이 뭘까라고 할 때 관계를 깨뜨리거나 그 관계를 완전히 파괴하거나 그렇지 않고 복음은 관계 안에서 빛 가운데 머물게 하는 은혜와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이제 저희 교회에 적용을 해야 되고 또 각자 계신 교회, 가정에서 다 적용할 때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그게 바로 사랑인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당시에 만연했던 이혼이라든가 관계를 정리하고 또 신앙을 앞세운다라고 하면서 열정적이지만 오히려 또 맞지 않는 부분들, 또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난제들이 결국엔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준을 가지고 극복해야 할 부분임을 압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와 깨달음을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뜻 가운데서 구원의 역사를 보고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계속 전진하도록 도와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역사하여 주시며 오늘 영혼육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강건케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신 곳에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